체중이 줄고 토하고 배가 아프고 소화불량이 피를 토하고 그러면 늦은 거예요. 아, 위검사 한번 해보시죠. 아니요, 속도 안 쓰린데 왜 위검사를 해요? 미국에 있는 의사 선생님 위검사 하지 말라는데. 안녕하십니까. 연세내과 연세위장내과 임대순입니다. 위암에는요, 조기 위암이 있고 진행 위암이 있어요. 조기 위암이라는 거 뭐냐? 위가 점막이나 점막 하층에만 있는 거. 그게 무슨 뜻이에요? 증상이 없을 때. 증상이 나타나고 체중이 줄고 토하고 배가 아프고 소화불량이 피를 토하고 그러면 늦은 거예요. 그때는 안 돼요. 증상이 없을 때 검사하는 거예요. 미국에서 사시는 여러분들이 아, 위검사 한번 해보시죠. 아니요, 속도 안 쓰린데 왜 위검사를 해요? 미국에 있는 의사 선생님 위검사 하지 말라는데 왜 위검사를 하지 말라고 그래요? 조기 위암을 발견해야 돼요. 증상이 없을 때 꼭 검사해야 돼요. 위암 대장암 조기에 진단을 하면 내시경으로 뚝뚝 떼어내요. 조그만 혹은 내시경으로 딱 짜매가지고 혹처럼 만들어서 딱 자르면 위암이 완치. 내시경으로 못 자를 정도면 위 수술하면 완치가 되잖아요. 한국에서는 지금 위암 대장암 완치율이 얼마예요? 팔십 퍼센트예요. 왜 그래요? 안 아플 때 검사해서 그래요. 안 아플 때. 그래야 조기 발견이 가능하다. 왜 조기 때만 증상이 없느냐? 위 껍데기에만 있으니까 위에는 신경이 안 되고 위가 커지면서 증상이 나타난다. 그리고 위 내시경을 보면요, 이렇게 조그만 위가 장화가 된 다음에 암이 되려고 이렇게 변화가 돼요. 그러면 고기를 조직 검사를 하면 아, 암세포가 있다. 그러면 위암 초기다. 그럼 내시경으로 짝 좀 짜매가서 딱 잘라내면 완치. 크다 그러면 여러 군데로 혹을 여러 개 만들어서 딱 떼어내면 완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암은 증상이 없을 때 치료를 하면 완치가 된다. 그러니까 가능하면 진행 위암이 안 되도록 해야죠. 진행 위암이 되면 수술해야죠. 방사선 치료, 항암 치료해야죠. 환자가 괴로워요. 몇 년 동안 막 머리 다 빠지고 토하고 막 힘들어요. 옆에 있는 가족들도 힘들어요. 위암은 얼마든지 초기에 발견되고 치료할 수 있다. 더 좋으면 위암이 안 생기도록 콜레스테롤 약과 비타민 D를 충분하게 먹어라 이러는 거죠. 중요한 것은 여태까지는 헬리코박터가 위암을 만든다 그렇게만 알고 있었는데, 아니 헬리코박터가 많아도 위암이 안 된다네. 그게 무슨 소리예요? 아프리카나 인도에 가면 헬리코박터가 거의 백 퍼센트예요. 왜 그래요? 대변을 보는데 뭐 휴지가 어딨어. 그냥 손으로 물로 쓱쓱 닦고 그걸로 밥을 이렇게 움켜줘서 먹어요. 다 나눠 먹어요. 그러는데도 헬리코박터가 백 퍼센트인데 위암 대장암이 안 생겨요. 왜? 비타민 D가 높아서. 미국은 헬리코박터가 없어서 위암이 없고, 나이지리아, 인도는 헬리코박터가 많지만 비타민 D가 많아서, 대한민국은 헬리코박터도 많고, 근데 뭐 지금 오십 퍼센트인데 뭐 백 퍼센트인 그 아프리카나 인도에 되겠어요? 그렇지만은 암이 최고로 많다. 왜? 비타민 D가 적어서. 그리고 콜레스테롤이 높다고 그러죠. 콜레스테롤은 왜 높아요? 어떤 선생님들은 자꾸 고기 먹으면 콜레스테롤이 올라간다고 자꾸 그러는데요. 저는 그렇게 안 생각해요. 왜 그래요? 아니, 암탉 봐봐요. 암탉이 곡식만 먹어요. 곡식만 먹는데 달걀에 노른자가 있잖아요. 노른자에는 뭘로 돼 있어요? 중성지방하고 콜레스테롤로 돼 있어요. 콜레스테롤이 제일 많은 음식이 뭐예요? 계란 노른자. 그러니까 계란 노른자 하루에 하나씩 먹는 것은 모든 사람한테 콜레스테롤이 높아도 하루에 하나씩 먹었더니 안 먹은 사람보다 훨씬 오래 살고 좋대요. 콜레스테롤 높은 사람도 먹어도 돼요. 계란 하나 정도는 꼭. 그 콜레스테롤이 곡식만 먹고 야채 먹는 암탉에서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콜레스테롤은 곡식 먹어서 만들어져요? 고기 먹어서 만들어져요? 어떤 선생님은 당신 콜레스테롤 높으니까 고기 먹지 마, 운동해. 곡식만 많이 먹으면 콜레스테롤이 떨어져요? 아니에요. 뚱뚱한 젊은 여성이 심장마비 왔다고 당신 콜레스테롤 높으니까 고기 먹지 마, 밥만 많이 먹고 야채만 많이 먹고 운동 많이 해. 그러면 콜레스테롤 안 떨어져요. 살 빼고 비타민 D 많이 먹고 콜레스테롤 약 먹으면 콜레스테롤 다 떨어져요. 그러니까 우리 한국 사람은 콜레스테롤이 높다. 왜? 밥을 많이 먹으니까 밥빵국수, 고구마, 감자를 좋아하는 나라죠. 근데 우리 조상은 뭐만 먹었어요? 몽골에서 고기만 먹었어요. 양고기, 염소고기, 소고기, 말고기. 거기는 밥도 없고 쌀도 없고 밀가루도 없고 과일도 없어요. 근데도 콜레스테롤도 안 높고 암도 잘 안 생겨요. 울란바토르 그런 데 간 데에서는 햇빛을 안 쬐니까 많이 생기겠죠. 그러니까 유목민들은 콜레스테롤 정상, 고혈압 없어, 위암 대장암 안 걸려. 왜 그래요? 햇빛을 많이 쬐어서. 그러니까 단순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이 그래프에서는요, 아니 비타민 D가 미국 사람들하고 아프리카나 인도에 있는 사람들하고 보여주는 거예요. 오른쪽에 보시면은요, 인도나 미국 그 아프리카에 사는 사람들은 평균이 한 오십 나노그램 per 밀리리터 정도 돼요. 얼마라고요? 오십 나노그램. 나노그램이라는 것은 일 그램도 아니고 일 밀리그램도 아니고 일 마이크로그램이 아니고 일 나노그램.
보이지도 않는 거예요.
그 소량의 물질이 십이냐, 이십이냐, 삼십이냐, 오십이냐에 따라서 당신이 암에 걸리느냐, 암에 안 걸리느냐에 나타나는 거예요. 아니, 그래서 어떤 사람은 아우, 비타민 D가 삼십에서 백이 정상인데 많은 의사 선생님들이 삼십이 정상이에요. 삼십이 넘어가지고 오십 대니까 아유, 비타민 D가 많아가지고 죽으려고 그러냐, 심장마비 오고 막 토하고 당신 칼슘이 높아져가지고 죽는다고, 당장 끊으라고, 그런 몰상식한 선생님도 많이 계세요. 비타민 D가 인도나 아프리카에 가면 팔십, 구십 안 높은 거예요. 그리고 비타민 D가 많다고 해서 죽나요? 안 죽어요. 하루 종일 햇빛 아래 일하는 농사 짓는 분이나 어부들은요, 팬티만 입어요. 옷 입으면 비타민 D가 안 만들어지니까 팬티만 입고 열심히 일해도 비타민 D가 많이 쌓여서 병에 걸리는 거는 없어요. 비타민 D는 지용성이지만 세포 속으로 들어가면 수용성으로 다 변해서 없어진다. 그리고 미국에 있는 백인들은, 백인들은 햇빛을 빨아들이기 위해서 하얘요. 그리고 우리 아시안이나 멕시칸들은 중간. 흑인들은, 미국에 사는 흑인들은 선블락을 바르고 태어나서 비타민 D가 낮아요. 그래서 아프리카에 사는 흑인들은 대장암이나 위암이 안 생긴다. 근데 미국에 사는 흑인들은 대장암이, 유방암이, 위암이, 다른 암이 백인들보다 훨씬 많이 생긴다. 그거는 뭐 때문에 그래요? 비타민 D 때문에 그래요. 코비드 나인틴도 비타민 D가 많은 사람들은 멀쩡해요. 근데 비타민 D가 적은 사람들은 중환자실로 가고 죽어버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비타민 D 많으면 걸려도 그냥 기침 감기 정도로 낫는다. 비타민 D 여러분들 중요한 거예요. 비타민 D 꼭 드세요. 코스코나 월마트 해가지고 주문해서 사서 먹어요. 비타민 D가 얼마나 중요하냐 그러면요, 미국이나 유럽, 호주, 뉴질랜드, 한국 얼마나 시뻘개요 나라가. 일만 열심히 하느라고 사무실에서, 학교에서, 가정에서만 햇빛을 안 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은 비타민 D가 엄청 낮아서 비타민 D 결핍 상태죠. 이십 대 되면은 뭐 비타민 D 농도가 십구, 십팔, 서울대 들어가려고 그러면 십일, 십. 햇빛 볼 시간이 없어요. 그러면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암에 잘 걸려요. 아토피가 심해요. 폐렴이 잘 걸려요. 세균성 폐렴, 결핵 다 걸려요. 여러분들 제발 비타민 D가 높아야 돼요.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이 비타민 D가 높았었다, 낮았었다? 높았었어요. 옛날에는요, 새카맸어요. 하루 종일 뭐 농사 짓고 풀 뽑고 장작 패고 나무하고 뭐 애기들도 햇빛을 많이 봐가지고 애기들도 새카맸어요. 근데 요새 젊은 아가씨들은 하얘요. 왜 그래요? 선블락을 발라서. 선블락 바른 사람들은 뭐예요? 흑인들이나 마찬가지예요. 흑인들처럼, 미국에 있는 흑인들처럼 비타민 D 부족증이 심해요. 어떤 분들은 햇빛에 노출되면 피부가 노화가 되고 피부암이 된다고 그래가지고요, 마스크 다 쓰고 모자 쓰고 장갑 끼고 그렇게 다니는 사람들이 있어요. 절대로 아니에요. 햇빛을 십오 분만 보면은 하루에 필요한 비타민 D를 다 얻을 수 있다라고 그러는데 새빨간 거짓말이에요.
그런 말 믿으면 절대로 안 돼요. 햇빛은요, 겨울 햇빛은 뭐 한 시간, 열 시간 봐도 비타민 D 안 만들어져요. 해하고 내 피부하고 너무 멀어서 그래요. 여름 햇빛, 따가운 햇빛, 한 시, 두 시에 생기는 그런 따가운 햇빛이 비타민 D를 만들어요. 한국에서 검사를 해가지고 데이터를 정리했어요. 그냥 실내 생활 한 사람들은 비타민 D가 떨어졌고, 햇빛을 한 시간씩 쪼인 사람 조금 올라가고, 비타민 D라고 먹었더니 의미 있는 변화가 일어난다. 그러니까 비타민 D를 드세요. 그러면 그냥 햇빛 보려고 하지 마요. 피부 노화와 암이 생길 수 있어요. 그냥 비타민 D 사 먹어요. 안 비싸고 좋아요. 꼭 먹어야 돼요. 한국에서 뭐라 그래요? 나이가 많거나 가족력이 있거나 위축성 위염이 있거나 장, 상피화생이 있으면 내시경을 일 년에 한 번 하시고, 증상이 없어도 마흔 살 넘어가면 꼭 이 년에 한 번씩은 해라. 위암을 조기에 발견하면 완치가 되니까. 위암은 젊었을 때는 안 생겨요. 헬리코박터는 젊었을 때 걸려요. 위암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점점 점점 많이 올라가요. 콜레스테롤이 나쁜 콜레스테롤로 바뀌려면, 발암물질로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콜레스테롤이 높아져야 돼요. 나이가 많아져야 돼요. 젊었을 때는 콜레스테롤도 별로 안 높았어요. 나이가 들어가고 살도 찌고 그러니까 콜레스테롤도 올라가고, 햇빛을 안 보고 선블락 바르고 햇빛에 노출될 시간도 없고 그러니까 비타민 D가 뚝뚝 떨어져요. 그러니까 발암물질인 이 차 담즙이 많아요. 조선일보에서 재미있는 사진을 보냈어요. 서울의대에서 종합검진을 했더니 오십 대의 남자 여자들 일반 사람들은 일 퍼센트가 암인데 서울대 교수 선생님들은 얼마? 삼 점 일팔 퍼센트, 세 배나 많았어요. 연세의대는요 더 많았어요. 삼 점 오 배예요. 연세대 나오는 선생님들이 더 열심히 일하시나 봐요. <laughs> 그러니까 햇빛을 그만큼 안 본다는 거예요. 그러면 암이 얼마나 많아지겠어요. 그러니까 우리 한국에서 현실이 뭔가를 잘못했기 때문에 위암이 세계에서 최고다. 뭘 잘못 가르쳤느냐? 비타민 D가 나쁘다, 나쁘다, 비타민 D 먹지 마라, 먹지 마라, 많이 먹으면 큰일 난다, 죽는다라는 그런 엉터리 같은 지식을 빨리 깨치고, 비타민 D가 많은 나라애들은 암도 안 걸리고 치매도 안 걸리고 심장마비, 중풍도 안 걸리더라. 데이터들이 많다. 헬리코박터가 아무리 많아도 비타민 D가 충분하면 위암에 안 걸린다더라. 이런 거 꼭 알아야 되고, 콜레스테롤 때문에 한국에서 심장마비 중풍 걸리는 사람들은 왜 걸려요? 콜레스테롤이 높아져요. 정상치가 너무 높게 잡은 거예요. 뇌로 가는 혈관들이 막혀요. 심장으로 가는 혈관이 막혀요.
콜레스테롤이 높은 게 발암물질이 돼서 위암, 대장암, 췌장암, 유방암, 전립선암 많이 걸려서 죽어요. 엘디엘을 백삼십 이하 백육십까지 정상으로 받으면 그거는 암 다 걸리죠. 한국 사람이 미국 사람들처럼 뚱뚱하지 않아도 당뇨나 비만으로 돼요. 미국 사람들은 비엠아이가 body mass index라고 그러죠. 키하고 몸무게 가지고 계산해서 나오는데 삼십이 넘으면 비만. 한국 사람은 이십오만 넘어도 비만. 왜? 체질이 달라요. 미국 사람들, 백인이나 흑인들은 근육이 많아요. 그래서 팻이 별로 없어요. 한국 사람들은 근육이 별로 없고 팻만 많아요. 그래서 팻이 많아서 조금만 살쪄도 전부 팻이니까 당뇨나 심장마비, 중풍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콜레스테롤 제발 엘디엘을 칠십까지 떨어뜨려요. 그러면 심, 당뇨가 있거나 심장마비 걸린 사람도 심장마비 중풍 안 하려면 칠십 이하로 떨어뜨려요. 우리 장표화생 있는 사람, 우리 직성 있는 사람 엘디엘을 칠십이로 떨어뜨려요. 비타민 D 최소한 오십을 하고 백으로 만들어요. 암 안 걸려요. 백 만들었다고 그래서 부작용 나요? 절대로 안 나요. 임대순이라는 사람은 비타민 D 팔아먹어가지고 돈 벌어요? 한 푼도 안 벌어요. 비타민 D가 높아서 오십 나노그램 퍼 밀리리터가 되는 사람은 암에 걸렸던 사람들 중에서도 오래오래 잘 살아요. 그러니까 암에 걸렸다고 그래도 비타민 D를 잘 먹어야 돼요. 얼마 전에 어떤 분이 오셨어요. 그분은 칠십칠 세였었어요. 이천십칠 년도에. 그래서 삼월 달에 내시경을 했는데 위암이 삼 기, 막 이만한 사과만한 암이 위에 딱 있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다 이렇게 늦게 오셨냐 그랬더니 속이 아프고 소화가 안 된다고 그러는데 선생님이 뭐 약만 주다가 할 수 없이 와이프가 그 사, 그분을 모시고 저희 병원에 와서 위암 삼 기를 수술을 했는데 몸이 너무 약해서 항암 치료를 못하고 수술만 했어요. 위를 다 잘라냈어요. 근데 한 이 년 정도 지나니까 항암 치료 안 한 효과가 나타나서 간으로 위암이 퍼졌더라고요. 근데 이 년 만에 콜레스테롤 약 먹고 비타민 D를 계속 먹고 사람이 좋아졌어요. 위가 하나도 없는데도 체중이 좋아지고 건강이 좋아져서 항암 치료했더니 위암 말기인데도 잘 살아 계세요. 지금 거의 사 년 반 됐고요. 몇 달만 지나가면 완치예요. 여러분들 위암 걸리지 마시고, 안 걸리는 방법이 뭐예요? 헬리코박터 안 걸리기. 헬리코박터 걸려도 빨리 균을 죽이기. 두 번째, 콜레스테롤 떨어뜨리기. 세 번째, 비타민 D. 비타민 D를 충분히 먹어서 비타민 D를 확보하자. 감사합니다. 건강하게 오래 사세요. 감사합니다.